환부를 압박하지 않아 편안합니다. 내부 공기 압력으로 연부 조직을 활성화시켜 줍니다. 뼈돌출 피부 이식, 민감성 피부, 합병증으로 절단된 사용자에게 특히 좋습니다. 음압식 채택으로 체감 무게가 가벼워 장시간 보행했을 때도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카본 소켓은 내구성이 좋고 무게가 가볍습니다.
이제 계속 예, 예. 처음 신은 의족은 딱 신은 느낌이 있어요. 느낌. 네. 느낌이 백 퍼센트야. 뭐 나중에 어떻게 하나 이건 없어요. 첫 느낌이 계속 이어져, 이어져 가는 거예요. 예. 예, 환부가 좀 길고, 어, 전체적인 피부가, 어, 살이 시켜서 이제 근육살이 아니라서, 예, 계속 오케이. 자, 한 번 더 걸어보세요. 예. 예쁘게 잘 걸렸네. 자, 왼쪽에 이제 좌측이 이제 오른쪽이 이제 통과 못합니다. 어? 어, 좌측 우측을 모르겠어요.